자, 오늘은 뭐 이제 뭐 기술 얘기는 뭐 이제 좀 그만하고, 왜냐면 이제 다음 주부터는 펩트론 해서 이제 신한투자증권에 나온 리포트를 인벤티지의 그 애널리스트 리포트끼리 좀 비교해보는 그런 시간을 좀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상할 거예요, 그죠? 왜 이렇게 그 잘 나가는 펩트론 못 가서 안달인지, 뭐 방송 볼 때 이제 불편한 분들도 물론 있으리라고 봅니다. 예, 불편하겠죠. 왜냐면 우리가 이제 자동차 유튜버들을 봐도 해당 어떤 자동차를 단점을 지적하면은 들불처럼 일어나거든. 그죠? 중고값 떨어질까봐. 예, 사실을 얘기해줘도 원래 그래요. 사람이라는 게 다 이기적이에요. 듣고 싶은 것만 듣는 선택적 이기심이 여기서 이제 발휘되는 거죠. 이해합니다. 근데도 왜 구독자도 얼마 안 되고 이런데 왜 이런 걸 자꾸 강하게 얘기를 하느냐. <clears throat> 유튜버 시장이 커지고 SNS가 활발하게 일어나면서 특히 그 찌라시라는 그런 루머가 도는 속도가 엄청 빠르기 때문이죠. 지금 이제 그 어떤 그 1세대 뭐 증권 전문 케이블 채널이나 이런 것들이 영향력이 많이 줄었어요. 그러다 보니 뭐 걔들도 이제 뭐 잘했다고는 할 수는 없는 건데, <clears throat> 이렇기 때문에 그런 그 애널리스트들의 책임이 커졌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보고서라는 게 시장 전반을 아우르면, 그죠? 거기 어떤 기술을 개발하고 있는 회사라도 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어떤 객관적 이유를 리포트를 내면 비교가 가능하거든요. 근데 엄민용 이 친구는 한 번도 인벤티지 랩에 대해서 리포트를 써낸 적이 없습니다. 그럼 이 사람이 지금 바이오 네임드로 알고 있잖아요. 바이오에서 엄민용이다, 뭐 알테오젠의 엄민용 이런 식으로 각인이 돼 있잖아. 그럼 어떻게 되냐면 얘가 말한 걸 그대로 언론사가 받아쓰기를 해서 시장 전체에 뿌리겠죠. 그리고 이 사람이 말한 거를 또 사이드 유튜버들이 유료 장사하는 애들이 그대로 이걸 팬덤화 시켜갖고 또 재생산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은 이게 팩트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떤 사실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사람의 그 예를 들어서 구독자라고 칩시다. 구독자가 많은 사람들이 말을 하면은 그게 진실이 된다니까. 그죠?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시장 전체가 이래요. 그러니까 국내 증권시장에 대한 믿음이 거의 바닥까지 왔잖아요. 너 아직도 국장은 이런 얘기나 하고. 그러니까 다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서울에 무조건 아파트만 사는 이유가 있어요. 정부가 맨날 지방 활성화 막 이거 외쳐도 사람들이 믿질 않는 거야. 말이 안 먹혀. 지금이 딱 그런 상황입니다. 자, 지금 뭐 대머리 아저씨라고 회자되는 박순혁 씨, 그 사람은 제가 봤을 때는 자기 할 일을 되게 잘했어요. <laughs> 왠지 알아요? 애널리스트가 아니었잖아. 금양 홍보 이사였잖아요. 금양 홍보하러 나온 거야. 그럼 금양의 기술이 뭐 저기 뭐 어디 테슬라에 탑재가 되든 뭐든 그건 그 사람 자유예요. 그럼 그거는 우리가 걸러서 들으면 되는 거고 홍보니까. 그죠? 박순혁 씨는 자기 할 일을 되게 잘한 겁니다. 예. IR 담당자였으면은 금양에서 상은 줬을 거야 아마. 결과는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지만. 근데 엄민용 씨는 IR 담당자가 아니잖아요. 그쵸? 근데 이 비만 치료제 장기제형 시장을 분석하면서 한 번도 인벤티지랩을 들여다보지 않았다는 거는, 게다가 제일 지금 장기주사 제형 쪽에 특허나 임상 논문, 임상 실험 지금 하고 있는 것들이 제일 많은 데가 어디냐라고 하면 인벤티지랩입니다. 장기주사제가 몸속에 들어갔을 때 어떤 그 개량신약으로서 복제약이 아니라고 계속 또 강조드립니다만, 개량신약, 원물질이 가진 반감기를 늘리고 부작용을 억누르면서 새로운 신약으로 만드는 기술은 지금 국내 3사 G2G 펩트론보다 비교할 것도 없이 특허나 이런 어떤 뭐 종근당이라든지 대웅제약이라든지 아니면 유한양행도 이 회사와 손잡고 뭔가 물질을 개발하고 있잖아요. 그죠? 근데 그런 회사를 지금까지 reporting을 한 번도 안 하고 펩트론하고 나중에 상장된 G2G가 이 두 회사가 일라이릴리하고 노보노랑 해서 해외 빅파마의 수주를 받는다는 거는 이거는 나는 이 의도적이라도 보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리포트를 가져서 유튜브에서 지금 무슨 짓거리를 하느냐?
마치 내가 무슨 펩트론을 발굴한 사람처럼 뭐 누구는 펩버즈라고 부르는 사람이 있다며. 예. 그죠? 그 어떤 TV는 뭐 전재산을 몰빵하는 이유 이래서 막 동영상이 올라와요. 어? 그럼 나중에 이 피해는 누가 책임질 거야? 피해가 생기면. 난 생길 거라 보거든. 그렇지 않아요? 이런 사람들이 또 팬덤도 모아놓고, 자, 이제 더 확실해진 거지. 어제 그 일로 이제 손절매를 안 시킬 겁니다. 왜? 펩트론의 사측의 주장을 그대로 따라가야 되거든. 이제 의심도 못해. 사측의 주장을 시장에서 아 이러이러해서 자 이제 이 주식은 우리 뭐 sell on 합시다라고 하면은 그럼 그 사람의 실력이 아니었던 거야. 이게 무슨 바이오 분석하는 유튜버입니까? 숫자 하나도 제대로 못 보는데. 이건 안 보는 게 아니라 못 본다고 봐야 돼요. 자, 그럼 그런 일이 벌어지면 어떻게 되느냐? 제가 여러분들이 신처럼 떠받드는 엄민용에 대해서 여기 통계치가 나와 있는 게 있어. 보이시죠? 엄민용, 신한투자증권, 펩트론 67.1%, 오차가 마이너스 48%입니다. 마이너스 48%. 이 말은 뭐냐면 엄민용이가 지금까지 내놓은 리포트가 대로 안 될 확률이 거의 반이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홀짝 게임을 하고 있는 거라고. 예? 알테오젠이나 이런 몇 개가 수익률을 많이 줬다고 해서 그러면 나머지 지금까지 커버했던 종목의 전적을 보잔 말이야. 그죠? 이거라고요. 자, 그럼 이 사람의 말을 따라 듣고 이걸 추종하는 말에 그 뭐 유료 멤버십 하는 뭐 유튜버들이 있다고 칩시다. 인생에 한 번은 이 결과가 나온다니까. 마이너스 48%가. 마이너스 48%는요, 가위바위보다 조금 나온 확률이, 아, 가위바위보다 못한 확률이네. 그죠? 가위바위보는 이길 확률이 3분의 1이지만 깨질 확률이 3분의 1이잖아요. 예. 자, 이거를 잘 보셔야지. 응? 논리적으로 생각하자니까, 논리적으로. 왜 자꾸 주식 투자를 하는데 왜 자꾸 감정이 앞서냐고. 그죠? 답답합니다. 어? 맨날 서로 잘 되면 좋지, 뭐 말하는 인성 꼬라지. 아니 이게 왜 나오냐고. 우리가 자본주의 사회 아니에요? 돈 앞에 무슨 인격이 있어. 그러니까 돈 앞에 인격이 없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 아니겠냐고. 이해는 합니다, 내심. 하지만 우리 개미 투자자들은 그런 정보를 걸러낼 줄도 알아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이거를 마치 펩트론을 내가 어떤 추천해가지고 여기까지 뭐 수익이 났는데 이걸 마치 자기가 무슨 어떤 과학적인 데이터를 잘 읽어서 무슨 시장 예지력 있는 것처럼 펌프질하는 애들은 그런 방송 이제 보시면 안 되는 거야 이제. 요새 말 많은 채널도 하나 있잖아요. 응? 젠백수 밀고 계시는. 어? 이거라고 바로 이거예요. 이거. 이겁니다. 이 숫자가 뭘 의미하겠어요? 230건 중에 레프트가 반 이상이 이거라는 말이야. 안 맞을 확률이라고. <laughs> 아시겠죠? 자, 그럼 내가 왜 펩트론의 그 SK 팜테코 수주에서 이제 펩트론이 나가리 됐다고 왜 그렇게 강하게 말씀을 드렸냐면은, 그리고 저는 다른 어떤 그 주사제의 뭐 연구 기술 평가 기간을 늘리던지 이런 짓거리를 할 거라고 전 미리 알고 있었어요. 이걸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예. 그래서 놀라지도 않았어요. 당연한 거야. 자, 그럼 우리는 펩트론이 어떻게 자기의 물질을 이용했는지 과거로 살펴보면 되잖아. 우리가 면접 볼 때 이력서 쓰잖아요. 얘 이력서 한번 들여다보자고. 예? 자, 지금 오늘 또 저 펩트론의 파킨슨에 대한 뭐 뉴스가 좀 나왔어요. 오늘 아니고 1일 전에. 자, 그죠? 잘 되고 있다고. 근데 애들이 이 펩타이드를 펩트론의 엑세나타이드 물질을 장기지속형으로 만들어서 파킨슨으로 쓰려고 했던 거 맞아요. 그래서 임상 이상에서 유한양행이 임상 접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2022년 뉴스입니다. 펩트론 하락. 임상 이상 요성 확보 미흡이라고 접은 거예요. 그죠? 확보 2A에서 접었으면은 그냥 접은 거야. 이거를 돈 들여서 못 한다니까. 근데 이걸 어떤 식으로 또 펌프질 했냐면, 자, 이게 라틴 카페라는 사람이 올려놓은 그 글입니다. 친절하게 박아줬어요. 최호열 대표님의 IR 질의응답을 통해서 PT320의 추가 개혁 가능성에 대한 글을 쓴 적이 있대. 자, 그죠? 그럼 여기서 어떻게 됐습니까?
자, 란셋 논문이에요. 예? 2025년 2월 22일 날 논문이 나왔다고. 뭐라고 나왔어요? 연구에서 파킨슨병 환자를 위한 엑세나타이드 3상까지 해서 실패했습니다. 예? 실패한 치료법이라고 이미 학회 논문이 보고가 됐어. 그죠? 됐잖아요, 지금. 란셋 논문이 이게 얼마나 권위 있는 논문인데. 그럼 다른 논문 하나 봐볼까? 자, 프랑스 뉴스입니다. 프랑스 뉴스. 예? 여기는 GLP-1 릭시세나타이드라는 다른 물질로 연구를 했었는데 얘들은 이걸 벌써 알고 있었던 거야. 보이시죠? 2024년도에 벌써 엑세나타이드 페길화 유사체인 NLY01은 이상 임상시험에서 실패했다는 결과를 알고 있어요. 근데 자, 펩트론 파킨슨 지금 뭐가 나옵니까? 어? 뭐가 나와요? 계속 이거 나오잖아요. 계속 계속 뭐라고 나와요? 파킨슨 계속 하고 있다고 나오죠? 자, 이런 회사를 믿을 수 있을까? 이런 회사 믿어야 돼요? 이게 여러분들이 사장이고 직원의 이력서를 보니까, 근데 계속해서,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어떤 대학 시험을 보는데 대학을 못 붙었어. 그러면은 이력서에 서울대 계속 응시 중이라고 하면, 아우, 얘는 서울대 갈 실력이 있다고 생각해요? 아니잖아요. 근데 왜 특히 바이오 중에서도 이 장기주사 제형 판이 이래요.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결과로 얘기해야 되는데 회사들은 그래, 금양 박승혁이처럼 IR이 목적이니까 막 홍보해도 됩니다. 그럼 자기네 회사 자기가 좋다고 하는데 누가 뭐라고 할 거야. 우리가 광고 내용을 보고 허위 광고냐 아니냐는 판단하는 사람이 몫이잖아요. 광고를 송출하는 사람들이 그런 책임은 아닙니다. 왜? 진위 여부는 우리가 가려야 되거든. 광고로서의 그 어떤 포맷이 적정하면 광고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그건 우리가 가려내는 거야. 그죠? 그럼 우리가 가려낼 때 우리가 아무것도 모르면 누가 거기에 판단에 대한 기준을 세워줘야 되냐? 애널리스트예요. 첫 번째가. 그죠? 기자들은 이런 걸 분석할 시간이 없어요. 왜? 하루에 쏟아져 나오는 기사가 몇 개인데 그걸 이거 기사 한 줄 번역해갖고, 아니 번역이란다. 송출해갖고 이 돈이 얼마 된다고 펩트론에 대한 회사에 대한 그런 자세한 분석을 하겠어요? 할 수 없는 여건이지. 그래서 이렇게 기자들이 뭐라고 이렇게 떠드는 거는 이해해요. 얘들은 거의 그냥 남의 말을 인용하는 사람들이야. 아시겠어요? 그럼 여기에 대한 원죄는 누가 져야 돼? 애널리스트들이 져야지, 첫 번째는. 어?
기자들을 탓할 수도 없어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지. 통신선을 깔았는데, 야, 나 SK 너네 텔레콤 통신선을 깔았더니 내 컴퓨터가 바이러스 걸렸네? 이런 걸 탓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최초의 <laughs> 우리가 인류가 아담과 이브 두 명에서 시작한 거라며. 예, 그래서 자손 번식을 시켜갖고 그냥 80억 됐다고 칩시다. 최초의 아담과 이브 역할을 하는 사람이 누구냐면 애널리스트와 회사 관계자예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물론 여기 나왔던 뭐 저기 엄민용 리포트 지금까지 너 리포트 몇 개 맞췄니? 이건 뭐 중요한 얘기는 아니다. 사람이 실수할 수 있지. 그래요. 사실을 갖고 하다가 어떤 그 사실을 덮는 다른 사실이 나오면 그건 인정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거는 애널리스트가 무슨 신도 아니에요. 그죠? 주식 투자하는 사람들 모두 다 이런 실수를 합니다. 그래서 항상 내일을 모르기 때문에 주식이라는 건 시세가 불안정하잖아요. 그렇죠? 그걸 인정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 나온 바이오학회에 딱 들어가면서 비만학회 바이오학회에 참여한 그 전문가들 앞에 두고, 예, 회사 제일 뛰어난 기술과 포트폴리오를 갖고 있는 회사를 누락시키면서, 예, 70페이지짜리에 마치 뭐 어떤 되게 큰 거의 근 한 권의 책처럼 사이즈가 되는 그 분량에서 결론은 펩트론과 G2G를 뭐지? 마치 합리적인 사실인 것처럼 포장을 위해서 그 나머지 50페이지, 60페이지 가까운 페이지를 할애를 했다는 것 자체, 이거는 화를 낸다기보다는 뭐라고 그래야 될까? 너무 어이가 없다고나 할까? 이런 게 시장에 착시를 준단 말이에요. 그죠? 응? 자, 그러면 참 며칠 전 뉴스를 보시면 12월 7일이 비독점 기술평가 계약 종료라고 우리는 알고 있잖아요. 공시 내용으로. 근데 최근에 엄민용이가 얘기한 걸 보면 12월 7일이 안 될 수도 있다는 얘기가 슬쩍 흘려요. 자, 이 얘기가 뭐겠어요? 펩트론 사장하고 뭔가 얘기가 있었다는 거 아니야. 그죠? 이게 누구의 워딩이 돼야 되냐고. 이게 누구의 워딩이 돼야 됩니까? 그렇죠. 금양 박순영이가 워딩을 이렇게 했으면 인정한다니까. 걔는 걔의 책임을 다 하면 돼요. 회사 어려움에, 그러니까 회사가 죽는 그날까지 우린 괜찮은 회사일 거예요 라고 말해야 되는 입장은 박순혁 같은 사람들이야. 홍보 담당 이사들. 근데 엄민용이 같은 바이오 증권사 애널리스트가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미리 이거 정보를 알고 있었다는 얘기예요. 응? 그러면서 이거 어떻게 했어? 며칠 전부터 마치 이런 걸 발표하기 전에 아, 뭐 이거 회사에서 이런 계획이 있는 것처럼 또 얘기할 거 아니야. 자, 놀라운 사실이 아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신규 물질 하나, 뭐 새로운 물질 하나 더 하니까 아, 여기서 우리 더 좋은 뉴스입니다. 이렇게 포장을 한다고. 마치 모든 걸 미리 다 알고 있었던 것처럼, 마치 스케줄화 된 것처럼 포장을 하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이것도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겁니다. 예. 지금까지 엄민용이가 하는 행동 자체가 애널리스트의 도를 넘었어요, 지금. 예. 박순혁 씨하고 똑같은 그런 행태를 보인단 말입니다, 이게. 자, 그럼 그 사실을 기반으로 다른 유료 멤버십 가입해서 장사하는 애들은 어떻게 할까? 우리 엄민용 리포트가 맞죠. 그럼요. 봐봐요. 이런 일이 있을 줄 알고 미리 미리 뭐 말씀도 드렸잖아. 봐봐. 우리가 뭐 당한 게 아니라니까. 우린 다른 저 채널이나 이런 애들보다 더 먼저 알아요. 미리 알고 있었던 얘기야. 당황하지 마라. 안심시킬 거 아니야. 이러면서 하나가 이제 뭔가 안 좋은 뉴스가 하나 불발로 딱 나오면, 특히 이런 것처럼 어떤 거냐? 파킨슨처럼 만약 해외에서 까무루스가 막 터제파타이드를 뭐 개발을 해? 그날로 수직 하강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해외 뉴스까지는 컨트롤할 수 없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거 사놓고 잠이 오겠냐고 지금. 내가 이 사태가 일어날까봐 걱정하는 거예요. 뭐 펩트론이 뭐 하한가를 몇 번 가갖고 뭐 인벤티지랩 주가에 영향을 줘? 괜찮아요. 그렇게 떨어진 주가는 언젠가 회복합니다. 그런 게 무서운 게 아니에요. 이 시총이, 이 거대한 애들의 이 시총을 만들어가는 과정이 깨끗하지가 않다는 거야. 그럼 펩트론이 만약에 나중에 이 파킨슨처럼 나가리 된 이 상황처럼 펩트론이 딱 이래버리면요, 이게 국장에 대한 더 불신이 커져요. 응? 또 서학개미들은 또 뭐라고 할 거 아니에요. 이러니 국장 안 하지 이러면서 조리돌림 당할 거란 얘기야. 자, 이제 코스닥 시장 활성화시켜갖고 이제 해외 국내 자금 끌어들인 다음에 그러면은 이런 것도 손봐야 돼요. 안 그래요? 이런 것도 손봐야 됩니다. 이런 사이드 스피커 시장부터 투자 윤리에 맞는지 아닌지 다시 다 들여다 봐야 돼요, 이제는. 펩트론 하나 해가지고 무슨 뭐 유튜브에서 펩버지 뭐 이러면서 연말에 강연회까지 하더라고. 이게 제도권에서 있을 수 있는 얘기예요, 이게? 어? 절대 이거 있을 수 없는 얘기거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펩트론교를 믿으시는 그 신자 그 목사들은 이제 빠져나갈 구멍이 없어. 왜? 펩트론의 워딩만 믿고 여기서 펩트론 의심해? 안 되는 거지. 논리가 안 맞잖아. 예. 그렇잖아요. 자, 엄민용 씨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230여 개의 종목을 커버했지만 그 중에서 자기가 커버한 종목을 계속 추적해서 한 경우는 주가가 올라갔을 때 뿐이에요. 그래서 나머지 종목들은 밑으로 빠졌거나 심지어 몇 토막 난 것도 있죠. 후속 커버라는 게 없어. 230개 종목 중에 몇 개가 다 잘 된 것만 계속 빌드업해서 이렇게 나가는 리포트 형식이었단 말이지. 그래서 이 데이터를 보여줬잖아요. 어? 이걸 보여드리잖아. 이거라, 그 결과가 이거라고. 응? 이거 나오잖아요. 그 결과가 이거라니까. 230건에 대한 결과가 이거예요. 자, 저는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이 DDS 시장은 신약 물질을 갖고 있는 바이오 회사랑 개념이 틀려야 된다고. 예. 그래서 이 장기 주사 제형 그 3사에 투자하는 건 오히려 다른 바이오보다는 안전합니다. 예, 그래요. 근데 지금 왜 이렇게 이게 핫해졌을까? 그렇죠. 비만 치료제 때문이에요. 비만 치료제가 내년부터는 세마글루타이드 특허도 풀리고 그리고 계속 적응증 넓혀가면서, 그러니까 모든 약은 지금 이거 거의 만병통치약급으로 될 수도 있지 않나라는 사람들의 기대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장을 놓치면 안 돼요. 모든 장기 주사 제형을 갖고 있는 이런 회사들은 지금 여기에 지금 사활을 걸고 있어요, 진짜. 어? 이 사활을 걸고 있는 이 시장에서, 자, 항상 그러잖아요. 진실이 눈에 안 보이면 눈 감고 생각을 해보라고. 자, 펩트론, 인벤티지랩, 그리고 지투지바이오 딱 놓고 보면, 자, 이 세 회사를 우리가 부모나 학력을 안 보고 실력으로 뽑는다고 칩시다. 그러면 성적표만 딱 놓고 봤을 때 누가 제일 우수합니까? 인벤티지랩이에요. 베링거 인겔하고 추가 물질 계약했잖아요. 나머지 두 회사는 뭐 계약한 거 있어요? 없어요. 없는데 있는 것처럼 바이오학회 그 리포트로 72페이지짜리 장황하게 써놨다는 거야. 어? 이거는 그래서 내가 이거를 의도적인 뭐라고 편파적이라고 의도적인 같은데 더 맞는 거겠죠. 그런 리포트라고 보는 겁니다. 어떻게 이게 연결되는지 모르겠어요, 아직. 저는 만일에 이게 만약 금양사태처럼 이렇게 되잖아요. 저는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진짜. 제가 뭐 나이가 뭐 한두 살, 20대 청년도 아니지만 언젠가는 이 판을 한번 바로 잡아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국내 시장의 주식 뭐 올라가는 거 뭐 있어요? 없죠? 뭐가 올라갑니까? 삼성 하이닉스 그런 것들만 올라가잖아요. 그래, 비만 치료제는 뭐 몇 개 올라가는 게 있죠. 나머지 단 수급이 죽었습니다, 지금. 그만큼 이 수급이 안 좋아요, 주식시장에. 어? 이런 것들이 설칠수록 더 그래요. 불신이 커진단 말이지.
자, 말이 좀 장황해졌습니다. 저는 무슨 인벤티지랩이 좋다고 무조건 지금 옹호하는 게 아니에요. 응? 내가 투자자 입장으로서 보는 거예요. 데이터만. 그 사람이 그 사장의 말과 행동이 얼마나 일치하는지. 투자는 그 회사의 이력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런 투자자의 관점으로 해서 펩트론은 신뢰도가 빵점이에요. 아시겠죠? G2G 더합니다. 예. 그래서 못 믿겠다는 얘기를 하는 거고, 그걸 데이터 들어서 딱 설명을 해 드리잖아요. 여기에 관해서 감정적으로 야, 너는 인성이 그따위야. 세계 회사가 잘 되면 되지 라고 계속 계속 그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잘 될 수가 없다니까요. 단언컨대 어떻게 잘 됩니까? 기술이 한 가지인데 기술 한 가지 놓고 세 회사가 경쟁하는 거하고 똑같은데 여기서 셋 중에 잘난 놈을 뽑는 거지. 이걸 어떻게 무슨 라면 회사처럼 오뚜기, 삼양, 그 농심이 셋, 뭐 삼분지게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 시장이 아닙니다. 예. 왜냐면 지금 지적 수준이 떨어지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니면 화가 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게 지금 설득하는 거예요. 그런 개념이 아니라고. 아시겠죠? 자, 이 펩트론의 일을 계기로 이제 코스닥 시장에서도 이제 뭐 100조 펀드 이런 게 들어온다면서요. 여기서 한번 정화를 한번 하고 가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용기 있게 목소리 내는 거예요. 개비 투자자들의 권익을 위해서 이 잘못된 어떤 그 일정한 어떤 시류에 편승해서 자기 알맞는 테마주로 엮어서 주가를 펌프질한 이런 행위를 이제는 근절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왜 미국 주식을 사면 왜 안 파는지 알아요? 걔는 그냥 아파트예요, 아파트. 시장이 공정하다고 생각하니까 오를 때도 많이 오르지만 떨어질 때도 많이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미국 주식에 그냥 가는 거예요. 그래도 시장의 판단이 공정하다고 보기 때문에. 아시겠죠? 자, 다음 주부터는 애널리스트 보고서들을 제가 엄민용이 거만 하려고 그랬더니 그럼 좀 편협해 보이잖아. 그래서 다른 펩트론과 지투지바이오 그리고 인벤티지랩, 특히 이 비만 치료제 장기 주사, 장기 지속형 주사제로서 어떤 특장점이 있는지 애널리스트의 시각을 보고요. 거기 안에서 제가 팩트와 아니다를 구별해 드릴게요. 그럼 여러분들도 이 보고서를 보는 눈이 좀 올라가실 거라고 믿습니다. 자, 좋은 주말 되시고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